그거 몇 년이 신는 그거 그거 몇 년에 신는 거야?
이거? 아니야? 콜핑. 이거 팔만 원인가 팔만 원.
어, 몇 년 신었을까?
왜 신는 거야?
음, 오래 신었다. 어.
왜 오래 신었어?
왜 오래 신게? 오래 신었으니까 오래 신었지.
음.
고장이 안 나서. 신발이 튼튼해서 오래 신어.
근데 왜 신었대?
응. 오래 신어도 돼. 오래 신으면 좋지. 안 떨어지고.
아, 왜 신으면 안 좋아.
어? 안 떨어지고 좋지.
응? 전지만 같이 어때?
응.
시연아, 시연아.
앵그리 딩동매지 애기도 딩동 에모 버건디 디 다가는 아, 왜? 아, 왜?
그러다 떨어져, 그러다 떨어져. 그러다 떨어지겠어.
야!
절로 뚝 떨어지면 큰일 나겠어.
야!
그러다 뚝 떨어지겠어.
나요? 이거 뭐
<laughs> 머리통만 찍어?
어.